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위드시스템에서 일경험 프로젝트 진행한 3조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라는 팀이고요. 저희도 똑같이 기업형 자산관리 프로그램에 대해 만들어 보았습니다. 먼저 팀원은 저 최민서, 그리고 팀장 김규영, 2학년 고광은 이렇게 3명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목차부터 설명해 드리게 되면 전자정부 프레임워크의 도입 배경, 그리고 스프링이란 무엇인가, 스프링과 MVC 패턴의 관계, 그리고 저희가 만든 IT맨이라는 서비스에 대해 소개하는 과정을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전자정부 프레임워크의 도입 배경을 보시게 되면 지금 레고 조각들이 있는데 이 레고 조각들이 모두 모양이 다릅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저희가 한 개의 블럭으로 건물을 만든다거나 블럭 조립을 하기 어려운 상황인데요. 기존의 모든 과정들이 이런 식이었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대기업에서 자신들만의 서비스를 만들게 되면 반면 힘이 약한 이제 일반적인 중소기업 같은 곳에서는 그만한 서비스를 만들기가 어렵고, 그렇다 보니 추후에 유지보수를 항상 같은 기업에서만 해야 된다던가 이런 문제점이 있었기 때문에 정부에서 이러한 한 개의 블록으로 만들기 위해서 전자정부 프레임워크라는 걸 도입하게 되었고요. 그래서 전자정부 프레임워크의 개념에 대해서 한 번 더 설명을 드리자면 주로 공통 component를 제공해서 이미 만들어져 있는 로그인이라던가 보안 관련한 기능도 제공을 하고 있고, 또 이렇게 협업을 하기 쉽게 어떻게 보면 일종의 틀을 마련해 놓았기 때문에 이 틀을 바탕으로 다른 부서에서 또는 다른 회사에서 작업을 하더라도 공통된 틀이 가이드가 있기 때문에 작업을 하기 쉽다는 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스프링인데요. 저는 사실 입학하기 전까지는 스프링에 대해서 잘 몰랐습니다. 제가 알던 스프링은 그림처럼 이제 용수철의 스프링에 가까웠는데요. 제가 이제 입학을 하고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느끼게 된 스프링은 이 초록색 나뭇잎 그림이 있는 스프링입니다. 스프링 프레임워크라고도 부르고 이건 자바 기반의 오픈소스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할 때 주로 사용하는 프레임워크로 기업이나 공공기관의 프레임워크를 개발할 때 주로 사용되는 프레임워크입니다. 이 스프링 프레임워크를 설명을 해드리자면 저희가 일반적으로 집을 지을 때 누구는 벽돌부터 준비를 한다던가 누구는 밧줄, 누구는 철제 파이프 이런 걸 하나하나 준비를 해야 하는데, 이런 것들이 만약 준비가 다 돼 있어서 조립식 주택처럼 누구는 벽만 조립하고 누구는 바닥만 깔고 한다면 훨씬 빠르게 조치가 마무리될 것입니다. 이런 걸 바로 제공해주는 게 스프링 프레임워크이고요. 또한 스프링 프레임워크와 MVC 패턴이 관계가 있는데 이 MVC 패턴은 먼저 모델, 그리고 view, 컨트롤러 이렇게 각 앞글자를 따서 MVC로 이루어지게 되어 있고, 모델 같은 경우에는 데이터베이스와 서로 이제 교류를 하면서 사용자 요청에 따라서 화면에 뿌려줄 데이터를 가져오는 역할을 합니다. view 같은 경우에는 사용자에게 보여질 화면을 나타내고요.
컨트롤러 같은 경우에는 중앙에서 이 view와 모델 사이에서 view야, 너 이 화면 띄워줘야 돼 라는 내용, 이런 명령을 전달하고 또 모델에게는 사용자가 지금 어떤 화면에 들어왔으니 이 화면에 필요한 데이터를 조회해줘, 이런 식의 명령을 중앙에서 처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화관을 예로 들어서 비유를 하자면 제가 만약에 영화관에 갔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 view라는 스크린에 영화가 나오고 있는데 이 MVC 패턴처럼 하나하나가 분리되어 있다면 영화관의 직원이 바뀌더라도, 즉 컨트롤러가 바뀌더라도 상영되고 있는 영화는 변경이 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개별적으로 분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안정성이 있고 또 유연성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MVC 패턴의 가장 궁극적인 장점은 첫째, 개별적인 분리된 요소로 한 개의 어떤 문제나 변경사항이 발생했을 때 추가적인 영향이나 문제가 발생하지 않는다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 또 확장성입니다. 확장성 같은 경우에는 방금 언급했던 것과 비슷한 맥락이긴 하나 예를 들어 어떠한 서비스를 만들었고 그 이후에 거기서 파생된 서비스를 만들 때도 첫 번째 서비스가 변경이 되더라도 결국 두 번째 서비스나 그 밑에 하단의 서비스들도 영향을 주지 않는다는 그런 부분이 있고, 이 재사용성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 MVC 패턴으로 말 그대로 패턴을 만들어서 반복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IT맨이라는 기업에서 사용하는 웹 애플리케이션을 만들었지만 이걸 만약에 학교에서 또는 다른 기관에서 사용할 때도 결과적으로는 비슷한 프레임워크 틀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내용만 바꿔서 한다면 쉽게 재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IT맨 소개를 진행할 텐데요. 저희는 실물 홈페이지에 직접 접속해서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원하신다면 이따가 똑같이 QR코드 보여드릴 예정이라서 그곳에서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잠시 페이지 접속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제가 QR코드로 만든 링크로 혹시라도 나중에 들어가시게 된다면 이렇게 Visit Site라는 버튼 눌러주시면 정상적으로 이용 가능하시고요. 지금 보시게 되면 저희가 만든 IT맨이라는 기업용 자산관리 플랫폼입니다. 먼저 로그인 과정부터 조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네, 로그인 먼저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되면 데이터베이스에서 사용자의 정보를 확인해서 또 Spring Security로 암호화된 비밀번호와 매치가 되는지 이런 부분을 확인하고 로그인 처리가 이루어집니다. 이 상태에서 하단의 버튼을 눌러서 그룹 화면으로 들어가게 되면 이미 저에게 만들어져 있는 저의 그룹들이 나오게 되고, 예를 들어 제가 여기서 폴리텍 컴퍼니라는 그룹으로 들어간다. 여기서의 그룹은 하나하나의 회사가 될 수도 있고 또 내가 관리하는 부서라던가 학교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위에를 보게 되면 지금 주소창 때문에 조금 가려지는 부분이 있는데 그룹의 아이콘이 있다면 이렇게 이미지 형태로 나오게 되고요. 그리고 나서는 가장 먼저 나오는 화면은 자산이라던가 어떤 변경사항이 있을 때 나오는 자산 히스토리, 그리고 자산의 상태표와 그 상태값을 사용 중인 직원 또는 자산의 개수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먼저 자산관리 부분을 보게 되면 실질적으로 지금 저희가 가상의 데이터를 넣어 놓았는데요. 자산명 같은 경우는 회의실 빔 프로젝터로 등록이 되어 있고 사용자가 업로드한 이미지가 이곳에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도 똑같이 파일 찾기를 통해서 이미지를 변경하게 되면 바로 이미지 변경 처리가 진행되고요. 사용 중인 직원, 또 위치, 또 최초 구매일이라던가 구매처 정보도 이렇게 별도로 등록이 가능합니다. 또한 직원 관리를 보시게 되면 현재 임의의 직원 3명이 등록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여기서 만약에 최민서라는 직원을 변경할 때에는 상태가 정상 근무였다가 현재 퇴사다 하면 이런 식으로 변경을 하게 되면 변경이 되었다는 알림이 오게 되고 새로 고침이 되면서 방금 변경한 대로 퇴사 처리가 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이런 것과 마찬가지로 부서 관리, 또 직위, 구매처, 위치, 자산 분류 관리, 자산 상태 관리. 그래서 여기 자산 분류 관리에 들어가게 되면 엑셀 다운로드 기능이 있는데요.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 실제 저희가 만들어져 있는 이 4건의 결과가 엑셀 파일로 저장이 됩니다. 그래서 들어가서 보게 되면 자산 분류 코드, 자산 분류명 이렇게 저장이 되기 때문에 추후에 확장을 하게 된다면 이 자산을 사용 중인 실제 직원의 수라던가 이런 추가적인 정보도 데이터베이스에서 가져와서 엑셀에 저장을 할 수가 있게 되고요. 또 자산 상태, 이렇게 사용 중, 창고 보관, 리콜, 폐기 이런 식의 자산 상태도 등록이 가능하고 또 직원 상태도 등록이 가능합니다. 저희가 한 가지 또 추가적으로 했던 작업 중에 하나는 여기서 예를 들어서 지금 보시게 되면 육아휴직이 100번이라는 코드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똑같이 100번이라는 코드, 일단 제가 임시값이다 보니 그냥 상태 이름을 숫자로 이렇게 넣어보겠습니다. 여기서 추가 버튼을 눌렀을 때 추가가 된다면 동일한 코드를 사용하다 보니 사용자에게 혼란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 데이터베이스를 확인해서 이미 존재하는 직원 상태 코드입니다. 이런 식으로 알림이 뜨고 반영이 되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이렇게 자산 히스토리, 아까 보았던 자산 히스토리를 조금 더 상세하게 볼 수 있는 화면이 있고요. 저희가 추가적으로 생각했던 것들은 또 공유가 있습니다. 어찌됐건 저희가 회사나 기업의 자산을 관리하게 된다면 보통 한 명의 직원이 관리하기보다는 예를 들어 인사처다 하면 인사팀의 팀장도 있을 수 있고 그 밑에 직원들도 있을 수 있게 되는데요. 혼자서 관리하게 되면 업무가 가중되고 또 그 과정에서 실수가 발생할 수 있다 보니 그룹을 공유할 수 있는 기능을 추가했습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 여기 오른쪽에 나오게 되는 나의 공유 그룹은 내가 현재 보유한 그룹 중에서 공유 설정이 되어 있는 그룹을 나타내고 왼쪽에는 그 공유 관련 히스토리입니다. 그래서 여기 더보기를 눌러서 들어가게 되면 현재 공유 상태인 그룹, 그리고 몇 명의 인원에게 이제 공유가 되어 있는지 최초 공유 일시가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그룹 공유 현황을 들어가게 되면 지금 몇 명의 이제 아까는 인원 수만 나왔다면 이제는 개별적으로 사용 중인 인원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권한은 조회, 그리고 이제 수정과 삽입을 포함한 수정, 그리고 삭제 이 기능들을 포함했고요. 그래서 개별적으로 권한을 부여하고 만료 기간 또한 개별적으로 부여가 가능하기 때문에 보안이라던가 이런 부분이 혹시라도 취약해질 때 이 직원이 예를 들어 퇴사했다면 자동으로 만료 기간에 따라서 퇴사 이 접근 권한이 없어지도록 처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보게 되면 권한도 개별적으로 조회, 조회 수정, 조회 수정 삭제 이런 식으로 있고, 받은 요청 현황은 다른 유저가 등록한 요청입니다. 그래서 아까 이 화면을 보시게 되면 공유 코드가 있는데요. 이 공유 코드를 다른 사용자가 입력을 합니다. 그럼 저에게 이 받은 요청 현황이 이 목록이 갱신이 되고 거기서 이제 이 사람들이 남긴 내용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승인 버튼을 누르게 된다면 이 사람을 제가 예를 들어 김가연이라는 요청자가 있지만 회사에 내에 김가연이라는 동명이인이 많을 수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 인사팀의 김가연 과장 또는 뭐 경영팀의 김가연 대리 이런 식으로 개별적인 별명으로 별칭으로 저장을 할 수가 있고요. 권한에 대해서도 조회, 조회 수정, 조회 수정 삭제 이런 식으로 권한을 설정 가능하고 만료 기간에 대해서도 이렇게 설정이 가능합니다. 또한 이 부분은 요청자가 값을 입력한 걸 지금 끌어오는 그런 현황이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나의 공유도 있고 반대로 내가 공유를 받을 때의 상황에도 이렇게 공유받은 그룹이라던가 요청 사항에 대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IT맨을 진행한 저희 3조의 발표는 여기까지고요. 저희 팀원들의 소감을 대신해서 제가 조금 말씀을 드리자면, 먼저 저희 모두 셋이 공통적으로 느끼게 된 것은 어찌됐건 여름방학 동안 사실 무료할 수 있는 그냥 흔하게 집에서 놀면서 보내거나 이렇게 할 수 있는 시간이었는데 일경험 프로젝트를 통해서 그것도 선후배 간에 이렇게 같은 프로젝트를 진행할 수 있다는 것이 놀라웠고, 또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다른 팀원과 팀 프로젝트를 진행해 본 적이 없었는데 여기서 팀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되면서 코드 구조 파악의 중요성이라던가 또는 공통된 명명 방식이라던가 이런 것의 중요성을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브랜치 전략이라던가 이런 것도 깨달을 수 있어서 굉장히 좋은 기회였다고 생각하고 만약에 또 기회가 된다면 다시 한번 더 해보고 싶습니다. 이상 저희 3조의 발표를 마칠 텐데요. 여기 QR코드 스캔하시게 되면 저희가 만들었던 사이트로 접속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필요하신 분들 한 번씩 스캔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혹시 질문 있으실까요? 네.
아, 네. 아까 이제 backend 이제 framework는 이제 스프링을 사용하셨다고 했잖아요.
네.
근데 아까 웹을 보니까 좀 잘 만드셔가지고 좀 궁금한 건데 이제 혹시 frontend framework는 어떤 걸 사용했는지.
네. 저희가 우선 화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설명이 조금 부족할 수 있는데요.
네.
일단 기본적으로 전자정부 framework와 Spring framework를 같이 사용했고, 화면 같은 경우에는 JSP를 통해서 이 화면에 이제 데이터베이스에서 긁어온 값들을 컨트롤러가 모델에 실어서 보내주면 그것들을 이렇게 불러오는 식으로 사용했습니다. 혹시 추가적인 질문 있으실까요? 또한 제가 한 가지 조금 설명을 드리지 못한 부분이 있어서 뒤늦게 설명을 드리자면, 저희가 만든 사이트는 PWA라고 해서 Progressive Web App이라고 불리는 기능까지 추가를 했습니다. 이 기능을 추가하게 되면 이렇게 크롬에서 접속했을 때 다운로드를 하게, 아, 죄송합니다. 크롬에서 접속을 했을 때 지금 이게 PC라서 조금 다르게 나오는데요. 만약에 모바일로 이 링크에 접속하게 되면 홈 이제 핸드폰에 직접 설치 가능한 어플리케이션처럼 동작합니다. 그렇게 어플리케이션처럼 만드는 PWA 장점이 뭐냐라고 하면, 우선 오프라인 데이터로 caching이라던가 이런 것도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혹시라도 네트워크가 끊기더라도 무조건적인 접속이 안 되는 것이 아닌, 적어도 지금 현재 네트워크가 좋지 않으니 다시 이용해 주세요, 이런 식의 알림 문구를 띄운다던가 추후에 새로운 갱신이라던가 이런 변경사항이 발생했을 때도 사용자에게 빠르게 업데이트를 해줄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PWA까지 설명을 드렸고요. 이상 저희